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교정 장치가 대표적으로 이제 투명 교정, 브라켓 교정, 설측 교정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가장 다양한 치료를 할 수 있는 장치는,
다양한 치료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붙이는 교정이 다양한 치료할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 일반 교정과 설측 교정 두 가지는 다양한 교정을 할 수 있을 거고, 투명 교정은 좀 한계가 있어요.
변화가 좋은 치료는 어떤 거 있어요?
앞에 말과 비슷한데 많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거는 그냥 일반 교정과 이제 설측 교정이 그렇고요. 투명 교정은 음, 좀 한계가 있어요. 네.
설측이랑 장치 중에서도 급을 나누자면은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자면은 일반 교정은 바깥쪽으로 장치를 붙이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입 안쪽에다 장치를 더 붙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악궁 확장 장치. 근데 이제 설측 교정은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로 뭘 하기가 쉽지 않죠. 악궁 확장 장치랑 설측 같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는 악궁을 먼저 쓰고 그 이후에 넘어가거든요.
비용이 낮은 장치는
투명 교정이 일단 기본적으로 낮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기간을 짧게 가져가면서 약간의 삐뚤함 그런 것만 개선하기 때문에, 대신에 인비절라인이라든지 장기적인 투명 교정 같은 경우는 금액이 일반 장치보다 더 비싸져요. 급을 나누자면은 제일 비싼 건 아무래도 설측 교정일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인비절라인 같은 좀 길게 하는 장기간의 투명 교정, 그 다음에 일반 장치 교정, 그 다음에 이제 좀 단기간에 끝내는 투명 교정, 이렇게 나누지 않을까 싶어요.
빨리 끝나는 장치.
그냥 같은 케이스라고 치면은 그냥 붙이는 교정이 제일 빨리 끝나고요. 그 다음에 투명과 설측이 약간 비등비등할 것 같은데 그래도 설측이 조금 더 빨리 끝나지 않을까.
이제 설측 교정도 붙이는 건 그렇게 차이가 나요.
일반 교정 장치는 철사 힘도 좀 더 세고 고무줄도 좀 더 길게 달아서 힘도 세게 가져갈 수 있는데, 설측 교정은 바깥쪽에 비해서 좁잖아요. 그러니까 고무줄도 좀 약해지고 철사 힘도 좀 약해지거든요. 그런 데서 나오는 기간의 차이가 있어요.
원래 교정하면 월진료라고 해서 매월 가야 되잖아요.
네.
그 치과를 많이 안 가도 되는 장치.
안가둔된 장치는 이제 투명 교정이죠. 투명 교정 장치는 예를 들어 뭐 삼, 사 개월 뒤에 오신다 이런 분들은 꽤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내원 기간이 좀 줄어들긴 하죠. 근데 일반 교정과 설측 교정은 비슷한 것 같아요.
가장 교정 티가 안 나는 장치.
티가 안 나는 장치는 투명 교정이 그래도 attachment라고 해서 이제 치아 색깔 나는 걸로 붙이기는 하는데, 그것도 이제 환자분이 원하시면 최대한 안 보이게 한다든지 안 붙이고 뭐 한다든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티가 안 나는 건 투명 교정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측 교정이고 다 안쪽으로 붙여버리면은 티가 안 나긴 하는데, 예를 들어 아래쪽 같은 경우는 스크류를 안쪽으로 심는 거는 힘들거든요. 그런 경우는 바깥쪽으로 어쩔 수 없이 심어야 돼요. 바깥쪽으로 일부 붙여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투명 교정보다는 조금 더 티가 날 것 같아요. 그런 경우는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죠.
고통이 가장 덜한 장치.
사람마다 좀 다른데요. 예. 제가 이제 교정과 전문의가 될 때 장치도 좀 붙여보고 투명교정 장치도 좀 껴보고 이렇게 해서 잠깐 경험은 해봤거든요. 일반 교정이 제일 덜 아프지 않나 싶어요. 예.
투명 교정이 제일 덜 아플 줄 알아.
투명교정 원리가 움직인 치아를 끈을 떠가지고 안 움직여 있는 치아에다 끼는 거잖아요. 힘이 좀 꽤 많이 가해지거든요. 그 가해지는 그 기간이 조금 저는 많이 아팠다고 느껴졌어요. 일반 교정은 얇은 철사 가지고 천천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통증이 분산되지 않나. 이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약간의 삐뚤함만 있는 환자들을 썼을 때는 투명 교정이 좀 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중에 뭐가 제일 불편해?
네, 제일 불편한 건 설측이죠. 넘사벽이고, 예. 그 다음에 일반 교정, 제일 제일 편한 건 입안에 뭐가 없으니까. 투명은 진짜 교정 안 한 것처럼 관리가 가능하니까 엄청 편하죠. 혀 있는데 머리카락 하나만 <laughs> 들어가도 불편한데 장치가 엄청난 게 탁 들어가 있으면 적응이 되면은 모르겠지만 초반에는 엄청 불편하죠. 그 불편함을 극복하는 거죠. 예, 정신적으로 안 보이는 게 더 이득으로 봤을 땐 크니까 그 불편함을 약간은 이제 감수하는 거죠. 마일드한 케이스고 조금 삐뚤한 걸 피는 정도로 하고 싶다, 근데 안 보이는 걸 원한다 하면은 투명이나 아니면 설측으로 부분 교정을 권유를 드리고, 발치 교정이라든지 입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든지 해야 될 게 좀 많은 교정 같은 경우에는 일반 교정이나 이제 안 보이는 거 원하시면 설측 교정으로 이렇게 권유를 드려요.
감사합니다, 원장님.
예.